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릴 실전 투자 파트너 세빈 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시장이 탐욕적일 때 공포에 떨고 시장이 공포에 떨때 탐욕을 가져라라는 워렌 버핏의 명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욕심이 생길 만한 알차고 돈에 되는 정보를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주산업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대주산업이 금일 23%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이 61선의 저항을 받아주며 12.84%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대주산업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생산자 물가가 둔화했다는 소식에 상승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간이 빠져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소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고 뉴스 정리하면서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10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화홀딩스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의 방한을 앞두고 정부가 최근 수소산업 육성에 적극 나서고 있다는 점도 호재로 작용하여 이 수소차 관련주인 평화홀딩스가 금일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일 시초가 4,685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4,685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8시 5 1분에 문자로 평화 알림스를 보내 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면 됩니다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탑점까지 보내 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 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XTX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4일에는 코이즈, 11일에는 지엔원 에너지, 1 0일에는 평화홀딩스, 9일에는 BHI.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2 4일이있는거 아시죠? 하루에 5%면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달만에 두배인 2천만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2에서 3일 일주일에서 2주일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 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분한분 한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계수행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계수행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종목에서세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자금을 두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사 드릴게요, 찾아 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 시장에서 잃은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1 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인 정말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지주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대주산업으로 돌아와서 자, 금일 대주산업이 강세를 보여줬던 이유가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지정학적 긴장이 격화했다는 소식으로 좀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자, 앞전에서 이 대주산업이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강세를 보였었죠. 자, 그래서 금일 이 러시아 전쟁이 다시 격화 양상에 접어들면서 이 곡물 가격 변동 전망에 이 매수세가 몰린 건데요. 다시 대주산업 차트를 좀 보시면 앞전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던 이유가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으로 인한 곡물 가격 폭등으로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이쪽 이 부분 상승도 곡물 가격 상승이라는 기사로 인해 상승이 나와줬고, 금일 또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다시 격화하면서 상승세를 좀 보여줬는데요. 자, 일단은 현재 이 61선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61선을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주거나 장대 양봉으로 좀 강하게 뚫어줘야 이 상상 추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이쪽 61선의 지지를 지속적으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61선을 갭으로 뚫어주거나 장대 양봉으로 뚫어주지 않으면 이 구간에서 21선의 지지와 61선의 저항을 받아주며 횡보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캔들을 좀 보시면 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윗꼬리들이 10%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저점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21선의 지지와 61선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에서 박스건들형상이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번더 끌어올리기 위한 물량 매집 중이다라는 증거가 될수 있고요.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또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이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 파동이 존재하죠. 더군다나 이 대주 산업 같은 경우는 세력 매집주의기 때문에 그 상하 파동이 더욱 더 뚜렷하고요. 자, 보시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좀 파동을 그리면서 갔었고 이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갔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 하나를 좀 주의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자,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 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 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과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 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